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문재인정부와 신현수 민정수석은 무엇이 문제인가?
시사주간 팩트.
신현수 민정수석은 7일 10일 사이에 박 장관에 대한 감찰 필요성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의를 표했으나 바로 반려가 되었습니다. 16일 이후 입장 되돌리기 어렵다고 사의 고수 20일까지 휴가를 냈습니다. 20일 월요일 출근해서 사의 여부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 번 꼬인 스텝은 풀리지 않고서 신현수 민정수석은 박범계 일반적인 인사이동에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월요일 전에도 신순석을 계속 만나 나름대로 조율을 했고, 월요일 출근 신현수 민정수석은 모든 것을 대통령에게 위임한다 하고 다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가 완전히 봉합이 된 것이 아니고 그런대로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서실장 유영민은 2월 24일 국회 운영위원회에 나와서 신현수 민정수석 때문에 소란을 피운 것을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후임자가 골라지면 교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박범계 법무장관은 민정수석하고 상의를 하기로 했으면 해야지 단독으로 회의해 문제 발단의 원흉이 되었습니다. 신현수를 빼고서 인사 문제를 얘기해 신현수 민정수석은 자동 뭐가 돼? 벤치가 된 것이기 때문에 신현수는 그럼 내가 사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권에서는 신수석의 사표 처리를 설득에 총력을 기울인 것도 사실입니다. 박 장관도 지난 18일 따로 만날 용의가 있다고 했으나 문제는 안 풀렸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그럼 신현수는 과연 누구인가?
노무현 정부 시작할 때부터 문재인 민정수석과 인연을 맺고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의 후보 곁을 지킨 어떤 사람? 정치 동지입니다.
시사주간 팩트.
문재인 대통령의 법무장관은 계속 말썽입니다. 조국 전 법무장관은 물론 추미애 장관, 윤석열 검찰총장과 1년 동안 싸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박범계 법무장관도 초기부터 뭐요? 말썽이고 있지 않습니까? 신현수는 박범계 장관을 두 번 다시 만날 사람이 못 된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신현수에게 뭐? 신의와 믿음을 주지 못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첫째 특권 관리 문제입니다. 논평가들은 문정부의 레임덕이 찾아온 것이라고 말하고 또 제2, 제3의 신현수가 나타날 수가 있어 문정부가 걱정이 되며 요즘에는 문 대통령 국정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고 그걸 위해서 국민들이 많이 걱정을 합니다. 제2의 박범계 법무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파장이 없도록 서로가 합의해서 하면 간단한 일을 가지고 법무부가 왜 시끄럽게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말하는 국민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법무부, 검찰 둘이 만나서 사람을, 바른 사람을 쓰면 될 거 아닙니까? 회사에도 사측이 있습니다. 사측에 준해서 진급되고 지방에 갑니다. 그런데 정치를 하는 분들은 어떻게 자기 사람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순서를 지키고 법대로 가면 될 일을 왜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시끄럽게 해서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듭니까? 이제 법무부와 검찰이 서로 양보하면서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면서 합의해가지고 국민들 보기에 불쌍스럽지 않도록 하시기를 바라면서 천지개벽TV 이근봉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